자, 다시 돌아온 이종막수라. 오늘은 이십 강짜리 혼철도를, 예, 완성을 시키고 다시 오셨습니다. 방금 전에 테스트한 결과 올 이십 강 개막수라랑 똑같게 이십오억이 나왔는데 이 친구도 한번, 음, 종막 끼고 일 인 솔딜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출발해 볼게요.
보면 돼요.
하나, 둘, 뽕. 어우, 저까지 가네? 이거는 변수인데? 오케이. 아, 속도 빠른 늦어버리면 안 돼.
시간인데?
뽕. 아유, 왜 거기 꾸그러니? 아이고, 이게 안 맞았네. 카운터? 카운터를 이걸 안 해주네. 아이, 눈치가 없어, 얘가. 오케이, 고. 자, 그래서 첫 번째 경직. 이렇게 하고 무쌍으로 뺀 다음에 각성기 쓰면은 첫 번째 경직을 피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 두 분은 큐브에 죽어주시고, 어그로 같은 거 끌면은 괜히 돈 받았네 어쩐데 얘기 나오니까 던져주고. 좋아요. 아, 잘 죽었다. 자, 여기서 또 이렇게 무쌍 바로 피해주면은 안 맞아요. 아, 좋아. 센스쟁이. 와, 큐브가 왜 증식했냐? 어, 사라졌지? 눈치 없는 놈인 줄 알았어요. 빵. 야, 빠른데? 야, 겁나 센데 진짜? 빠져주고 무쌍. 자, 이제 한번 순간이동할 거거든요? 그치. 하고 이제 또 제가 그거 하러 와요. 왕 팍팍이. 아이고야, 좀 페어, 패턴 파악을 못했네? 그냥 죽어라 너는. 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틀어놓겠습니다. 한놈 주기 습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실면적 팔다기. 야, 방금 딜 까는 거 봤어요? 어마무시한데? 자, 방금 것도 넘어질 거를 지금 폭염 짤무적으로 피한, 아, 짤 슈아로 피한 거예요. 뒤져 이 새끼야. 자, 다음. 하나, 둘, 셋, 뻥. 여기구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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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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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자, 이제 순간이동하니까 비운방 기다렸다가 지금 던져줘요. 자, 이거는 그러면 처음에 시간이 좀 널널하게 됐으니까 수라진공섬을 타르타로스에서 쓸 수 있겠네요. 어우, 놀래라. 어깨마부 공속이요? 왜, 왜, 뭐 공속이셔, 이분? 자, 하나 이렇게 무시해주고 무쌍파도 써주고 각성기 키워서 딜해주면 됩니다. 아, 딜 낭낭하다. 하나, 둘, 셋.
야, 이게 방어력도 꽤 되니까, 네, 딜을 무시할 수가 있네요. 추가로 버텨주고. 음, 오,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야, 너 큐브가 네 개야 지금? 아유, 좀 양심이 없어 아주. 너네 자꾸 그런 식으로 버그 테스트 할래? 여기가 테스트 서버인 줄 알아 지금. 큐브 빨리 갖다 치워라. <laughs> 뭐하니. 이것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하면서 무시해주고요. 큐브 치워라, 무섭다. 어, 다행히 하나만 일을 하네요. 아, 죽어! 그렇지. 작파를 안 들고 왔는데 작파 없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럴 때 작파 있는 게 또 국룰이긴 하거든. 기다렸다가 올라가고 이거 한번 맞춰주고 순간이동 각성기로 무시. 가만히 있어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자, 이제 막타 터트려야죠. 그리고 이것도 맞고 가세요. 자, 이러면 올라갑니다. 어, 이러면 씹혔거든요? 이러면 또 개꿀다리 개꿀따죠. 어, 이러면 또 감사히 딜을 할 수 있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맞아요. 근데 이거는 피해줘야 돼요. 저, 저 동글이 있잖아요. 빨아들이는 거. 저기 어, 아수라한테 최약점이거든? 어, 아수라가 딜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가 저것 때문이라는 거. 근데 순간이동해서 얘가 친절하게 여기로 와줬네요. 이럴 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딜을 해야겠죠. 아이고야. 피할라 했는데 백백이 없었네. 자, 지금 또 프리 딜 타임. 아니네요. 아이고야! 아프다. 그러니까 씹히는 조건이 아마 시간이 애매할 때 나오는 것 같아. 어우. 하나 둘 꽝. 충전해도 됐는데 제가 그냥 안 했네요. 아우, 야, 너 왜 이렇게 아래에 있니? 야, 맞으면서 하, 해서 할 수, 아유, 혀가 꼬이냐? 맞으면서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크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맞습니다. 오, 기절을 걸고 이렇게 하시겠다. 내려와. 너 이제 그 해야지 패턴. 빨리 내려와 이 새끼야. 그래, 좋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어우, 기절. 어우, 아프다. 하나 둘 꽝. 자, 던져놓고 기절. 하나 둘 셋. 하나 피하고. 자, 이제 문 나와요. 근데 문은 또 부셔야지 노코인 할 수 있으니까, 네, 문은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던지면 부셔지겠지? 그렇지. 딜하다가 기운반 던져주고 들어가면 돼요. <clears throat> 설마 이거 죽는 거 아니지? 나 너무 일찍 들어갔니? 아우, 큰일 날 뻔. 좋습니다. 여건어? 나 여건어 키울 건데? 런처를 내가 피씨던파에선 키웠었거든, 여런처를. 굉장히 널널하죠, 지금. 네, 공격대 버프 때가 기대가 되네요. 자, 여기서도 솔딜 할 때 조금 일 초라도 빨리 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간단한 꿀팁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넘어져요. 앉아요. 기다렸다가 뻥하면 굴러요. 이때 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미 알 사람들은 다 아는 건데 괜히 있어 보이려고 했어요. 그렇지. 어? 우리 소청자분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 하나, 둘. 아이구야, 무서운 거 하네. 충전 꽝! 구르고 점프 빠지고. 야, 빨리 넘어가. 사천팔백 줄 이제 되잖아. 그렇지. 던져놓고. 아이고, 너무 빨리 했네요. 하나 맞았네. 자, 이거 하고, 이거 패턴 끝나면은 각성기랑 같이 돌려줄게요. 넌 뒤졌어요. 음, 준내 맞는 거예요. 자, 피 따는 거 보이시죠? 아, 어마무시하네요. 안 되지, 이놈아. 야, 진짜 세졌다. 예전이랑 너무 다른데? 음, 예전이랑 다르게 많이 세지셨는데, 진짜? 어, 여기네요. 운도 좋다. 어우, 또 여기네. 야, 그냥 대놓고 나 죽여줘 하는데, 얘가? 아, 편하다. 던져주고요. 살파딜도 좀 묻혀주고. 무쌍파. 천팔백 줄. 너무 널널하다. 야, 예전이랑 비교된다. 그땐 진짜 힘들었는데, 그죠? 음, 여긴 진짜 놀면서 하는데? 하나, 둘, 셋, 꽝! 자, 이제 다음 패턴은 편하게 좀 천천히 피해주면서 할게요. 아야.
한놈 두식이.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오래 걸렸는데 와, 진짜 확 편해졌네요. 어, 잠깐만, 이 패턴은 오반데? 이거는 살짝 변수인데 그래도 일단 안전하게 좀 부수고 갑시다. 와, 파동의 저로 부셔지는 거 봤어요? 야야야야야, 무섭다 무섭다. 그러면 안 돼요. 뽕 유식이 석삼. 자, 백 줄 나왔죠? 그냥 클리어했네요. 와, 이것도 되게 널널하게 했다. 수고하셨습니다. 팔억 육백만. 너무 쉽게 깼다. 야, 역시 이종막도 이거 무시 못해. 경매가 다섯 개? 아이구야, 맛있는 것들 많이 나왔네. 그 계정 주인분께서 카드첩 빼고 자유경매 해주셨으면, 어, 하셔도 된다 하시네요. 나머지 자유경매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테라 칠만 오백오십구 테라 축하드리고요. 자, 한번 짠! 아! 우, 그래도 얘가 레어 중에서 비싼 편에 속한 애 아니냐? 어, 얘 레어 중에선 비싼 편에 속한 애 아닌가? 팔만 테라? 야, 팔만 테라면 여덟 배 이득 봤다. 어, 팔 점 오 배 이득 봤네. 자, 오늘 이렇게 이십 강 이종막 엄청난 수라로 플레이 해봤는데, 와, 저번에 올 이십 강 개막 수라랑 딜이 똑같았잖아요. 클리어 타임도 되게 비슷하게 나왔네요. 어, 오늘 너무 재밌었고, 어, 이 아수라분들 다음 신규 레이드 나오면 그때 또 와주세요. 내가 또 야무지게 해볼게. 어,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계정, 우리 계정 지원해주신 우리 선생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극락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예, 휴게소의 자랑 킹간락이라고 하네요. 네, 휴게소 길드 파이팅 하시고.